안녕하십니까. 역세권랜드의 저 이길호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은 역세권으로 통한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로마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부동산은 역세권으로 통한다, 이렇게 보시면 틀림없습니다. 예전에는 부동산이 도로로 통하는 시대가 있었죠. 도로가 나면은 그 주변에 이제 투자를 해서 수익들을 많이 보셨는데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도로는 전국적으로 안 깔린 데가 거의 없고요. 이제는 친환경을 위해서도 그렇고 아주 정확하게 정해진 시간에 빨리 가는 것이 철도밖에 없죠. 그래서 철도, 모든 부동산은 역세권으로 통한다. 역세권 중에서도 신설 역세권이 수익이 가장 크다. 이렇게 보시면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역세권 부동산은 뭐냐? 역을 중심으로 상업이나 업무 활동이 이루어지는 공간을 역세권 부동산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주거지나 상업지, 또 공업지, 그리고 지상 건축물을 총괄해서 역세권 부동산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역세권은 아주 효율적으로 개발을 하기 위해서 역세권 법이 2010년도에 생겼습니다. 역세권 개발과 이용에 관한 법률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만큼 역을 잘 만들어서 우리가 효율적으로 공간을 확보하기 위한 법률이죠. 그럼 역세권의 지금 역이 들어가는 역 공간은 사실 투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철로가 다녀야 되고 역 광장이 있기 때문에 역세권은 역은 투자할 수가 없고, 역에서 역 그 공공시설이 들어가는 그 밖에서부터 이제 투자가 가능하죠. 그래서 보면은 여기 요 역 바로 옆에 요 파란색이 있는 곳이 이제 직접 역세권 1km 10분 이내로 갈 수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이 이제 간접 역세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직접 역세권이나 간접 역세권이나 다 역세권은 그 가치가 높죠. 그러나 직접 역세권이 아무래도 그 가치가 더 크다고 봐야 되죠. 역하고 가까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지가 상승 곡선이라고 해서 역세권은 모든 부동산이 그렇습니다만은 이 우상향으로 이 가격이 올라갑니다. 처음에 역을 만들려면은 보통 5년, 10년, 20년 단위로 이 계획을 세우는데, 사업 계획을 국가에서 세우죠. 국토부에서 철도청하고.
그 사업계획을 세우면 그 사업계획을 전문가들이 확정을 해서 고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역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라인을 놓고 중간에 역은 어디 어디에 놓겠다는 그런 고시를 하게 되고, 이게 고시가 되는 순간부터 그 지자체나 그 지역은 완전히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역이 없던 곳에 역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절차는 그렇습니다. 설계를 해야 되고 또 공청회 하고 또 실시 설계, 공사하기 직전에 또 설계하고, 그래서 역이 들어가는 라인들의 라인이나 그 광장은 이제 수용할 수밖에 없죠. 그 수용을 한다고 해서 손해를 보는 게 아니고, 과거에는 뭐 공시지가로 수용을 했기 때문에 손실이 많은데 지금은 실제 가격으로 많이 보상을 해주는 추세죠. 그런 다음에 이제 결국 이제 역을 이제 착공을 하게 되고 준공을 하게 되고, 그러면 이 가격은 어떠냐 하니까 사업 계획이 시작이 돼서 확정 고시가 된 날로부터 지속적으로 가격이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올라가는 게 이제 준공할 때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사실은 준공할 때보다도요, 준공 이후에 결국 건축물이, 상업 건물이 올라가고 아파트가 올라가고 산업단지가 올라가면서 결국은 인구가 유입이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지가 상승이 지속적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역세권은 계속해서 가치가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 <clears throat> 보시면은 역 주변의 철도 부지는 이제 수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요 직접 역세권에 상업시설이나 복합 용도 주거 기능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간접 역세권에 결국 여러 가지 주거지역이나 위성도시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것들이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역세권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냐? 그러니까 역세권이라고 표현을 할 때 시간적으로 보면은 10분 정도, 걸어서 사람이 10분 정도는 간다고 봅니다. 10분이 넘어가면 이제 차를 탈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걸어서는 10분 내에 소요되는 게 역세권이고, 그리고 거리로는 1000m, 1km 안쪽을 이제 우리는 직접 역세권이라고 한다. 그래서 1000m 안쪽, 반경 1000m 양쪽으로는 아주 좋은 이제 투자처가 되고, 그 다음에 1000m 넘어서는 그럼 어떠냐? 그 이제 간접 역세권이라고 그래서 1000m가 넘어가면은 이제 아파트도 많이 들어가고요. 또 관광시설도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직접 역세권과 간접 역세권이 동일하게 가치가 이제 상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역을 만들 때는요, 국토교통부에서 철도망 구축 계획이라는 것을 고시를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역을 만드는데 아무나 할 수가 없죠. 전문가들이 역을 만들기 위한 전국을 이 계획을 짜는데 보통 10년 단위로 하죠. 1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이 2006년부터 15년까지 이미 고시를 해서 다 이제 거의 다 완료가 됐죠. 그 다음에 2차 철도망 구축 계획은 또 2011년부터 2020년, 또 3차는 2016년부터 25년. 지금이 현재 이제 3차 구간에 해당이 되죠. 그 다음에 4차는 2021년부터 2030. 지금 이 각 연차별로 연도수가 이제 중복되는 경우가 있는데, 워낙 철도공사가 이렇게 거대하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그 기간하고 중첩되는 경우가 조금씩 이제 나옵니다. 그래서 한순간에 이 기간에 다 끝날 수 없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런 철도망 구축 계획은 국토교통부라든가 철도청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다 나옵니다. 3차 철도망 구축 계획도 아까 2016년부터 25년이라고 했는데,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요것만 보시더라도 부동산 투자하는데 아주 쉽죠. 예. 그래서 그 철도망 구축 계획에 들어가서 보니까 3차 철도망 구축 계획에 보니까 뭐 다 일일이 거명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춘천에서 속초까지 보니까 이게 94km인데 2조 2천억 원이 돈이 들어갑니다. 얼마 전에 윤석열 대통령이 속초에 가셔가지고 착공식을 했죠. 그러면 그 착공식은 2022년에 했습니다만은 이 계획은 이미 2016년 이전에 다 결정이 된 거죠. 그러면 투자를 2016년도 이후에 고시가 됐으니까 그걸 보고 조금 먼저 투자할 수도 있고, 또 지금 착공을 했으니까 지금 투자할 수도 있겠죠. 조금 먼저 투자하신 분들은 이제 가격을 저렴하게 투자할 수 있는데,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은 정확한 위치에 집어서 투자할 수가 있는 또 양쪽의 그 장단점들이 있죠. 그래서 저희는 착공한 이후에 투자할 거를 권해드리고, 또 예비 타당성 조사 끝난 이후에 투자할 거를 이제 권해드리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도봉산에서 포천까지 가는 복선전철도 29km에 1조 8천억이 들어가는데, 이 포천에 그 전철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이런 상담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왜냐하면 포천이 아주 전방 아닙니까? 지금도 교통이 많이 막히죠. 그런데 이 도봉산 7호선 도봉산역에서 이쪽 양주로 해가지고 포천으로 이 전철이 뚫리게 되면요, 포천은 아주 이제 수도권 중에 이제 가까운 수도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의정부 금정이라든가 송도 청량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제 GTX에 해당이 되죠. GTX도 이미 2016년도에 3차 철도망 구축계획이 다 들어가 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정보는 이게 비밀이 절대 아닙니다. 이 검색을 해서 이런 걸 보면은 어디에 전철이 들어간다는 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쉽게 쉽게 여러분들이 정보를 가지고 투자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2차 철도망 구축 계획인데요. 2차 철도망 구축 계획에 보니까 뭐가 있냐면은, 여기에 이제 서해선, 송산에서부터 홍성까지 복선전철이 98.3km에 4조가 들어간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2015년도에 착공을 했는데요. 이게 원래 이제 작년에 준공을 하려고 했는데 좀 늦어졌죠. 그래서 내년에 이게 <clears throat> 평택으로 해서 이렇게 평택으로 해서 그 송산까지 이렇게 이제 준공이 되는데, 이런 것들이 어제 오늘 생긴 게 아니고 착공을 2015년에 했으니까요. 그 이전에 다 확정이 됐다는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철도망 구축 계획만 제대로 알아도 부동산의 역세권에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철도망 구축 계획만 아셔도 여러분들은 좋은 정보를 갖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 역세권 부동산의 종류를 제가 구분을 해봤는데, 역세권 부동산은 이제 신설 역세권이 있고 또 기존 역세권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미 역이 만들어져 있는 역 부근의 부동산에 투자할 거냐, 아니면 허벌판에 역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그 주변에 투자를 할 거냐, 이런 거는 각자 개인의 몫이죠. 그러나 수익이 가장 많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은 기존 역세권 부동산이 아니고 신설 역세권 부동산이죠. 기존 역세권은 이미 가치가 많이 상승이 되어 있죠. 그런데 신설 역세권은 아직 허벌판인 데가 많고 가치가 가격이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착공한 이후에 또 예비타당성 이후에 투자하시게 되면 아주 많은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원형지냐 토지로 구분할 때는 또 건축이 가능한 땅이냐 이렇게 또 구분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 건축이 가능한 땅이라는 거는 이 기반시설, 전기선이라든가 이 수도라든가 이런 게 다 들어가 있는 걸 이제 건축이 개발이, 토지에 대한 개발이 어느 정도 끝나서 바로 건축이 가능한 땅이 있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아직 인프라 깔리지 않은 땅을 이제 원형지라고 그러는데, 원형지에 투자할 수가 있고 두 가지가 있죠. 근데 흔히 우리가 토지공사에서 땅을 개발해서 분양할 때는 바로 건설업체에서 매입을 해서 아파트를 짓는다든가 주상복합을 짓는 이 상업 건물 이렇게 지을 수가 있는 게 건축 가능한 땅이고, 또 원형지 땅하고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 보수적이고 이런 분들은 이 인프라가 깔린 개발이 다 끝난 땅을 사신 분들이 많은데, 그것은 큰 대기업 건설회사에서 사는 경우가 많지만 개인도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개인도. 그렇지만은 제가 말씀 권유해 드리는 것은 아직 땅이 개발은 안 됐지만은 전철이 착공을 해서 그 주변이 원형지로 있는 곳을 저는 이제 권해 드리는 거죠. 가격도 저렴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치가 더 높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건물인데, 땅 외의 건물인데, 건물은 아파트나 상가, 오피스텔 건물 이런 게 올라가는 게 이제 건물이죠. 그래서 역세권 부동산은 역세권 역 옆에 건물에 투자할 거냐, 그러니까 아파트, 상가, 오피스텔에 투자할 거냐, 원형지 땅에 투자할 거냐, 이런 것도 또 각자의 몫이겠죠. 그런데 건물에 투자하든 건축이 가능한 땅에 투자하든 이 두 가지는 이미 가격이 많이 올라 있는 상태죠. 그런데 원형지는 아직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수익을 가장 많이 낼 수 있는 것은 원형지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확실하고요.
그 다음에 역세권 부동산의 투자 시기는 언제냐? 타이밍이 중요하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역을 놓으려면은요, 기획재정부에서 예비타당성 조사를 해야 되고 그 예타를 통과해야만이 확실하게 공사가 들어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예타가 통과되면은 기획재정부에서 여기에 재정이, 그러니까 예산이 짜여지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투자하면은 가장 저렴하게 투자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미 그 예타 통과돼서 예산이 배정돼서 여기 착공이 되면은 이건 뭐 무조건 100% 확실한 거죠. 그래서 역을 착공한 이후에 투자하는 것은 정확하고 아주 확실하고 또 가격도 아직은 저렴하다. 그래서 이제 역세권에 투자할 때는 착공 시에 투자하셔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역이 준공하면은 그럼 어떻게 되느냐? 준공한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수요자, 건설업자가 투자를 해서 매입을 해서 아파트도 짓고 상가도 짓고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래서 투자 타이밍은 각자 자금대에 따라서 또 시기에 따라서 다른데 가장 저렴하게 투자하는 게 1번이고 그 다음에 가장 저렴하면서도 확실하게 투자하는 게 2번, 그 다음에 이제 큰 건설회사에서 투자하는 게 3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투자 타이밍도 각자의 그 환경에 맞추어서 이렇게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역세권 부동산의 그 미래 가치는 어떠냐? 미래 가치. 그러니까 돈이 되니까 역세권 부동산으로 가라 이런 말씀 드린 거 아닙니까? 역세권 부동산은 무조건 우상향해서 가격이 올라간다. 역세권 부동산은. 그래서 역세권 부동산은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떨어지는 경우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건물이 있는 부동산은 건물은 감가상각이 되기 때문에 떨어지겠지만 땅값은 계속 올라갑니다. 그래서 역세권 부동산은 우상향해서 언제까지든 계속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쪽에 그 명동 같은 경우가 리퍼블릭 그 이 화장품 가게 있지 않습니까? 거기가 가장 비싼 땅인데 우리나라에서 거기도 이미 가격이 다 올랐다고 했는데요. 한 3억, 4억 갈 때 다 올랐다고 했는데 지금 10억이라고 하니까 계속해서 올라간다는 게 아주 증명이 돼 있는 거죠. 또 여기 계획돼서 착공, 준공하고 또 건축한 이후에도 계속 올라간다. 당연하죠. 착공됐을 때 가격이 고정되는 게 아니라 준공하면 더 올라가고 또 아파트나 상가 건물 지으면 또 더 올라가고 그 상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물가가 상승하는 만큼 또 공시지가가 매년 한 번씩 올리지 않습니까? 나라에서 또 계속 그래서 계속해서 올라간다.
역이 만들어지면은 반드시 사람이 모이게 되죠. 역만 동그랗게 만들어 놓고 사람이 모이지 않을 수가 없죠. 역을 만들면 주변을 지자체에서 개발을 하게 되니까. 그래서 일자리가 생기고 또 일자리가 생기고 사람이 모이면 가격이 올라가는 건 뭐 너무 당연한 거죠. 어떤 분들은 근데 역에 사람이 별로 없는 역도 있더라, 이런 말씀하신 분이 있는데 물론 있습니다. 저쪽 그 수도권의 그 아주 변두리 간이역이라든가 또 지방에 사람이 많지 않은 곳에, 그런데 뭐 굳이 가서 투자할 사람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아주 특별한 경우를 굳이 찾아서 말씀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환승역이 있고 또 더블역이 있죠. 역세권은. 그러니까 그 서울의 그 선릉역이라든가 무슨 강남역이라든가 이런 데는 다 환승이죠. 그래서 환승역이 역 하나 있는 것보다는 가치가 높은 건 당연하고, 또 양쪽으로 다 역을 끼고 있다면 또 역시 당연히 그 가치는 더 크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선별을 해서 아파트를 사든 상가를 사든 토지를 사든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면 아주 역세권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역세권에 얼마만큼 수익이 되느냐 하는 걸 제가 공시지가 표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요것은 경부선의 그 병점역이라고 있습니다. 병점동 382-2번지인데 2002년도에 보니까 공시지가가 44만 7천 원이었습니다. 이 공시지가표는요, 인터넷 들어가면 누구든지 뗄 수가 있습니다. 번지수만 넣으면요. 그런데 2005년도에 보니까 공시지가가 520만 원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44만 원짜리가 2005에서 2002년을 빼면 3년 아닙니까? 3년 만에 이게 몇 배가 올랐습니까? 10배가 더 오른 거죠. 그래서 이 역세권의 가치는 이렇게 올라간다고 제가 아주 강력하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520만 원이 됐으면 이게 끝난 거냐? 요때가 이제 전철 착공해서 준공할 때인데, 이 520만 원 이제 다 올랐으니까 팔아야지 이런 분도 있겠지만은 계속해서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죠. 522, 580, 590, 600만 원, 또 610만 원, 650만 원. 지금 2022년에는 770만 원이 됐습니다. 이것이 평당 가격이 아니고 회배당, 1회배당 770인데, 그러면 평으로 고치려면 3.3058을 곱하면 되는데 3만 곱해도 3, 7은 21, 2천만 원이 훨씬 넘지 않습니까? 이것이 역세권 부동산의 가치입니다.
이 공시지가는 국가에서 정하는 거기 때문에 그 어떤 실거래가라든가 뭐 이런 그 비교치보다 아주 정확한 거죠. 그래서 역세권의 부동산의 가치는 우상향으로 계속해서 올라간다는 것을 제가 증명을 하기 위해서 이런 자료를 가지고 온 겁니다. 그 다음에 결론적으로 모든 부동산의 투자는 반드시 역세권으로 투자할 것을 권유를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대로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하고 모든 부동산 투자는 역세권으로 통한다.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파트, 상가, 오피스텔, 뭐 지식산업센터, 토지 건물 모두 다 마찬가지입니다. 땅만 그렇고 뭐 건물, 아파트는 안 그렇고 이런 게 아니고 모든 부동산은 땅을 다 끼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역세권 땅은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올라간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칼럼에 있어서 제가 이렇게 적어봤는데, 역세권 부동산의 정보를 사전에 알게 된다면, 그러니까 역이 어디에 들어가고 어디가 더블역이고 환승역인지 역세권의 부동산 정보를 사전에 알게 된다면 이를 이용해서 상당한 부를 축적할 수 있을 겁니다. 요거는 공기업에 계신 유명하신 분이 칼럼을 쓰신 내용인데요. 역세권 정보는 이게 비밀이 아니고 다 노출됐다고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역세권 이 법에 또 이 철도망 구축 계획에 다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만 아주 뭐 공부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인터넷 스마트폰에 들어가서 보기만 하면 되니까. 그래서 또 어디에 여기 들어가는 것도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정보를 사전에 알게 된다면 이를 이용해서 상당한 부를 축적할 수 있습니다. 아파트, 상가, 오피스텔, 토지 모든 부동산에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철도망 구축 계획을 통한 정보를 사전에 미리 이렇게 알으셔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부동산 투자는 생각했던 것보다 아주 쉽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난 10월 달에도 세미나를 여러 번 했는데 11월 달에도 부동산 세미나를 <clears throat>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실 이 영상으로만 모든 정보를 다 파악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전화나 문자 주시면은 그 일정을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잘 들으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